9월에 찍은 거를 12월에 올렸으니까요. 이건 내년 3월에 올라갑니다.
따뜻한 봄에.
네, 봄에 올라갑니다, 이건. 저 아저씨가 뭐래?
성공!
원래 거야?
어. 개야, 개?
안 돼, 조심해야 돼.
너무 너무 너무
뜨거우니까.
너 건 자르지 마.
너 그냥 통째로 먹어.
그러니까 소리를 지른 거야.
아저씨가 근데 뭘 잘못하셨는데?
고집이 센 거지 약간. 엄마가 길을 이쪽 길로 가자고 했어. 근데 우리 아빠가 내 유니폼 관리를 다 했었잖아. 맞다. 유니폼 관리 다 했었어. 잘 먹었어.
잘 먹었어. 또 올게, 여의도. 잠시만.
회사가 진짜 망했어. 진짜? 그러니까 너무 영업이익이 엄청 떨어진 것도 아닌데 자기들이 생각할 때
난 이거.
오케이.
이게 난 좀 더 포르투스럽다고 생각해, 개인적으로.
오케이. 이거는 나중에
고맙습니다. 편지는 어떻게 된 건가요?
어떤 거요?
편지요? <laughs>
아, 제가 편지지 갖고 와서 점심시간에 쓰려고 그랬는데요.
또 그때처럼 우리 앞에서 쓰겠다는 건가?
아니요, 그러진 않죠.
그때 작년 연말에도 그랬던 걸로 난 기억을 하고 있는데?
그러지 않으려고 내가 제대로 준비해서 편지지까지 해서 갖고 올게요.
1월 7일까지는 써올 수 있지?
네, 약속 지킬게요, 언니.
<laughs> 만약에 퇴사 안 했으면 오빠는 행복하게 잘 수 있었을까? 난 퇴사 안 하고 싶어. 그리고 오빠는 퇴사할지 모르겠어.
오, 메리 크리스마스.
편지 귀엽지? 빈티지.
뭐야, 이렇게 귀엽냐?
그지?
개추워.
한우 1+ 등급 설깃살 이용해서 준비해드리고 있고, 아래쪽에 타이풍 샐러드는 이베리코 등급의 갈매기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샥슈카와 버섯 샐러드 이번 겨울 시즌 신메뉴들인데.
치즈향 좀 봐. 응? 치즈향.
어.
여기 가서 이걸 배워왔.
회수수 몇 통. 고수 품평회 해보자. <laughs> 아니, 우리나라가 깻잎을 좋아하잖아. 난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? 왜냐면 외국 사람들 깻잎 싫어하잖아.
어, 근데 약간
그 특유의 향.
근데 생으로 한번 먹어봐. 그래야지 제대로 된 평가를 할 수 있어.
우리는 환장하잖아. 깻잎에 항상. 난 항상 샴푸 아니면 화장품이라고 하거든? 뭐, 샴푸를 마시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약간 샴푸 맛이야.
그 약간 근데 지금 이게 양고기랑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고수를 한 거일 텐데
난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진 않거든? 근데 빼도 맛있어. <laughs>
둘 다, 둘 다 힘이 있는데.
그러니까 이게 쌈장의 느낌은 아니라는 거야.
아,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쌈장은 빠지면 안 되잖아? 예를 들어. 고기 먹을 때 이런 느낌인 거야. 고기 먹을 때 쌈장 빠지면 안 돼. 근데 이건 빼도 돼. <laughs> 그래도 우리가 고기, 아니, 고수 완전 hater들은 아니어서 다행이네.
맞아.
아, hater들은 진짜 다 골라낸 다음에, 알지? 그래도 안 만나서 다행이다.
근데 내가 진짜 필사적으로 피하는 거라.
어.
이제 사람들이 얘 그냥 없나 보다. <laughs>
INFP와 ESTJ.
와, 진짜 미쳤다. 예뻐. 어, 책갈피다. 우와, 최고다.
근데 그거를
그래서 사주를 보러 갔는데 1월 1일이니까.
이게 근데 그 시간에 화장하는 데가 있어.
<laughs> 나 N이란 말이에요. <laughs>
야, 걔도 N이니? 만약에 다음에 또 누군가와 이렇게 뭔가 잘 될 상황이 놓였을 때 당시에 어 쓸데없이 뭐 너무 앞일을 생각하면서 아 난 어차피 여기 머무르지 않은 사람인데 뭐하러 약간 이런 거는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.
안 도망간다.
그건 나는 약간 청춘이 아깝다고 생각해.
음, 아, 내 청춘 그러게 너무 많이 버렸는데.
두 번째 방어다. 내 겨울에. 언젠가는 편집을 하니까. 그래서 이제 넷이 이렇게 먹은 거지. 그래서 나는 거기서 뭔가 테이블에 앉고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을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 거야. 넷이나 되니까 이제 막 음식을 아무거나 먹을 수 있잖아. 그래서 뭐 세트 메뉴인 거랑 시켰어. 각자 원하는 술로 맥주, 뭐 하이볼, 그 태국의 리젠시라는 술 알아?
어, 알아, 알아.
그 위스키 있잖아.
어, 어,
그거를 드시겠다고 해서 혼자 그걸 시키셨어.
어, 어.
그거 그냥 neat로 먹겠다고. 한 시간 지나나 이렇게 그 한 병을 다 비웠어. 그래서 우리도 이미 다 한 잔씩 끝났잖아. 하나 더 시키자. 하나 시켰는데 그분 리젠시 하나 더 시켰어. 근데 그걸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나눠주고 나머지 혼자 다 먹었어. 취한 거야. 말하진 않지만 좀 그렇잖아.
그치, 그치.
어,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었어. 이제 방어 안 먹을 거야, 올 겨울에?
아, 이제 그만이야.
2월까지 안 먹을 거야?
아, 안 먹어, 안 먹어.
어. 질렸다, 질렸어.
질렸어, 나 이제. 근데 맛있었다, 그래도.
맞아. 어, 같은 데서 자네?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걔가 먼저 막 슈퍼에서 야시장에서 계속 밥을 먹다가 진짜 갑자기 아, 나 혼자 이렇게 좋은 거 보고 맛있는 거 먹으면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다고 <laughs> 막 화를 내는 거야. <laughs> 근데 이제 자기가 연애를 안 해본 건 아니지만 일은 어떻게 하면 하겠는데 연애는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다면서 자기는 그냥 이제 누구랑 같이 여행하고 싶대. 이제 뭔가 이제 이 뭐 카메라에다 대고 막 엄청 화를 내는 거야. 지랄하지 마, 이 새끼야.
여행 가. 왜냐면 나 초콜릿 좋아하잖아.
<laughs> 어, 알아, 알아. 어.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 알겠더라고. 막 그 혼자 누구랑 뭘 했느냐가 더 중요하잖아, 연예인이라는 걸. 근데 갑자기 걔가 그렇게 혼자 막 열을 내는 거 보니까 너무 <laughs> 공감되는 거야.
걔는 걔 밤에는 심심할 것 같아.
심심하더라고. 응.
뭐 그냥 뭐 낮에 돌아다닐 때는 그냥 뭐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는 건 상관없고.
응, 응. 마야. 영상만 보면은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.
아,
맨날 그거 밤에 보니까 와, 밤에 되면 맨날 고민해. 심지어 먹을까? 라면을? 집에 막 컵라면 작은 거 이런 거 많으니까.
아이슈.
짠.